아, 오늘 업데이트 된 거는 좀 많아요. 되게 많긴 하는데 보자.
베르디님 애드벌룬 여덟 개 감사합니다.
우선 미스터리 카드. 네, 미스터리 카드 또 나왔습니다. 이거 또 나왔고요. 진짜 어지간합니다. 일마다 그냥 리셋인 것 같아요. 당분간이 아니라 삼 주년 때까지 그냥 리셋인 것 같아요. 일주일 동안. 오만 상층 부적 상자 나왔습니다. 육 층부터 십 층까지 나왔는데 또 보시면 일단 부적은 좀 그렇고요. 나중 되면은 오만의 탑 지배 부적 조각 이런 거 다 필요하긴 할 것 같아요. 나중, 지금은 아직 멀었고. 스킬이 나왔는데 오늘 신화 스킬 나왔습니다. 신화 스킬 나왔고 Blade Stun, Imperial Barrier 군주 거고요. 카운터 리벤지 암흑기사 거고 Elemental Master 요정 거 나왔습니다. 그리고 밑에 뭐 전부 다 나왔죠. 이렇게. 근데 이것도 있어요. 법사분들 중에 보시면 디스 Disintegration도 나왔고 Absolute Barrier 나왔습니다. 다 나왔어요. 암흑기사 것도 보시면 다 나와 있고요. 신화 스킬은 아우, 진짜 참 Double Shot Reload 이번에 나온 새로운 스킬, 이거는 아마 확정일 거예요 형님들. 아직 이게 한 시간 안 돼서 못 보고 있는데 영웅템들은 전부 다 확정으로 알고 있고요. 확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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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Strike Arrow랑 Dragon Armor, Blade Shield 새로 나온 스킬인데요. 이게 확률을 보여드리면 확률도 참 신화 스킬 확률이 이렇거든요. 다른 건 십 퍼센트고 미스터리 변신 카드 전설은 일 퍼센트인데 신화 스킬이 삼 점 오 퍼센트예요. 한 번 돌리는데 이게 근데 백칠십만 원인가 그래요. 신화 스킬 금액대가 한 방 돌리는데. 저번에 뽑지 못했던 암흑기사 스킬이고 다크스턴 어벤져를 뽑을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엔씨도 참 대단한 게 뭐냐면 개수를요 서버당 다섯 개를 만들었어. 한 서버당 다섯 개야. 전설 스킬인데 무기는 세 개씩 풀었고, 그리고 미스터리 카드 서버당 다섯 개, 영웅 다섯, 일곱 개, 밑에 보시면 Imperial Barrier부터 신화 스킬은 세 개씩 풀었습니다. 서버에 세 개. 신화 스킬을 세 개 풀었고 전설 스킬을 서버당 다섯 개를 풀어버렸어요. 그리고 더 대박인 이 밑에 있는 영웅, 영웅템 있죠? 영웅. 이거는 지금 안 나온 거 보니까 예전에 했던 것처럼 그냥 백 퍼센트 성공인데 제한이 없는 것 같아. 원래 제한이 있어야 되는데 안 쓸거든요. 그러면 백 퍼센트 성공에다가 제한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거 아마 영웅 스킬들은 네, 그거 같아요. 확정으로 누르는 것 같아요. 영웅 스킬은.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보시면 실패했을 때 주는 상들 보면은 여기 없거든요. 영웅템들이 안 나온 거 보니까 없습니다. 네, 그냥 배우라는 거예요. 돈 주고 그냥 배워라. 그럼 뭐부터 가야 되지? 다크블레이드 어벤져부터 가야 되는 게 맞나? 와, 고민돼 버리네 이거. 다섯 개면은 다크블레이드 어벤져부터 가야 되는 거 맞지 않을까요? 확정이니까. 확정이 선착순이기 때문에 다크블레이드 어벤져부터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거기다가 이 전설 스킬 자체가 두 개의 색이면 모를까, 이거는 지금 다섯 개를 풀어버렸으면, 다섯 개를 <laughs> 풀어버리면은 진짜 다크블레이드 어벤져가요, 똑같이 암흑기사 그 던지는 거 있잖아요. 와사바리인데 와사바리를 던지 터는데 얘는 홀드가 걸려요. 홀드. 맞으면서 움찔움찔하는 게 아니라 얘는 그냥 홀드. 아까 투망 입었을 때처럼 멈추는 거 있잖아요. 그것처럼 그냥 홀드. 확률적으로 끄댕이가 잡히는데 확률적으로 홀드. 그랩이죠, 그랩. 아마 이거는 확정일 거예요. 원래 엔씨에서 지금 영웅템들을 확정을 시켜버리거든요. 확정 누르고 하니까 이건 확정인 것 같아요. 네.
영웅 스킬 제작하려면 얼마나 드나요? 과금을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습니다 하시는데, 자, 여기 나오거든요. 스킬 자체가 아까 얼마였죠, 형님들? 금액대로 설정된 게 있었는데 현금으로 환산했을 때 보시면 이게 얼 유물, 신화 유물 뽑을 때가, 아, 신화 스킬 뽑을 때가 칠백삼십오 개니까 한 번에 이게 얼마야? 백, 백오십, 백칠, 백, 백칠십만 원이 되는 것 같네요. 백칠십만 원 신화 스킬은요. 그리고 영웅 스킬, 영웅 스킬이 한 번 도전할 때마다 약 이십칠만 원 정도 되는 것 같고, 아니 이거 확정이구나. 영웅 스킬 확정이니까 백만 원. 영웅 스킬이 확정이니까 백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맞죠? 백만 원? 영웅 스킬은 밑에 건 백만 원이고 맞나? 지금 나 지금 이게 맞, 이게 맞는 개수가 이게 맞아요? 사백 개가 이게 개수가 맞는 건가요? 이만 팔천 개. 잠깐만. 그럼 이게 확정이 아닌가 이게? 한 번 도전할 때 이만 팔천 개면은 확정이 아니란 소린가 이거? 밑에 거요. 영웅 스킬. 전설은 당연히 아니지만 영웅 스킬 말하는 건데 원래 이 가격이 맞다고요, 형님들? 월보 아니 월보 안 가, 안 가도 돼요. 안 가도 돼요. 네. 이거 군주 캐릭이에요 지금. 영웅 스킬은 확정이 맞, 맞을 거예요. 네. 사백 개. 자, 이걸 보여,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신화 스킬은 칠백삼십오 개 들어갑니다. 네. 칠백삼십오 개 들어가고요. 한 번 돌릴 때가 백칠십만 원 정도 되네요. 백칠십만 원. 한 번 도전할 때마다. 그리고 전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얼마입니까? 이게 전설 스킬도 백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백만 원? 한 번 누를 때 백, 백만 원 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백만 원 돈. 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게 아마 확정이, 확정으로 알고 있어요. 이게 확정으로 알고 있는데 사백 개니까 이게 맞을 거예요, 형님. 확정이 맞을 거예요. 이것도 백만 원씩 맞거든요, 지금. 새로 나온 영웅 스킬들을 푼 게 다섯 개 한정인데 이것도 한 백만 원 될 거예요. 한번 확정에 백만 원. 이거 네 맞는 이거 그게 맞는 거 같네요. 이거는 영웅 스킬들은 확정으로 나올 거예요. 네, 이거는 확정이 맞다 보거든요.
전북천안님 별풍선 여덟 개 감사합니다.
네, 영웅 스킬들은 확정이 맞을 겁니다. 이거 확정 아니면은 패치 노트 아까 봤을 때도 영웅 스킬 실패했을 때 드상 주는 거 안 나왔잖아요. 전설만 나와 있었지. 여기 보면은 아, 맞네요. 전설 스킬 눌렀을 때는 제작 실패 확률이 존재하는 아이템입니다 써있고, 영웅 거 눌렀을 때는 안 나오네요. 그러면 영웅 스킬들은 확정이 맞아요. 위에 거는 실패가 확률이 존재하고 아래 거는 확정이 맞습니다. 네. 아니 원래 영웅템은 확정으로 알고 있는데 다들 아니라고 하셔서. 야, 엑스칼리버도 확정으로 나오네. 엑스칼리버 졸라 좋은 스킬인데 군주 이것도 확정이야? 이게 좀 심해요 형님들. 축복의 성수 대짜리랑 특대가요 계정 한정 백 개씩입니다. 문양을 다 가란 소리인데 백 개씩이거든요. 근데 이거 <laughs> 특대가 백만 원 넘어갑니다. 특대 백 개면 일억이에요. <laughs> 랑범 눈웃음 두 번. <laughs> 이번에 랑범 캐릭이 만약에 형님들 특대 백 개 사가지고 여기 풀로 다 채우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네, 이번에 풀로 다 갈 수도 있겠네요, 형님들. 진짜 보면 풀로 그냥 <laughs> 여기까지 간다고. 야, 그러면은 정말 세지긴 하는데. 그리고 다음 거 볼게요. 다음 거 성수 일단 나왔고, 또 나온 게 이겁니다, 형님들. 보시면 가디언 망토 이게 또 나왔어요. 가디언 망토, 부츠, 장갑, 투구, 단검, 라이플, 양손검, 이도류, 장궁, 지팡이, chainsword, 한손검까지 그대로 또 다 나왔습니다. 확률을 보면 확률표를 보여드릴게요. 아까 본 것처럼 전부 다 십 퍼센트예요. 십 퍼센트. 이거는 십 퍼센트 위에 가디언 부츠 십 퍼센트인데 아실 겁니다, 형님들. 말이 십 퍼센트지 아시죠, 형님들? 말이 십 퍼센트인데 십 퍼센트가 아니에요. 저번에 뽑을 때 가디언 부츠였나요? 그거 한번 돌리는데 몇 다이아 들어갔죠? 사람들 뽑는데 막 이십만 다이아, 삼십만 다이아, 오십만 다이아 써도 안 나오신 분들 많아요. 그렇게 따지면 십 퍼센트가 아니라는 거지. 영 점 일영을 붙여야지. 내가 볼 땐 이것도 여기 있는 뒤에 숫자를 앞으로 갖다 놔야지. 앞으로 이거 어? 여기 뒤에 있는 숫자 있잖아. 요거를 앞에다가 붙여놓으면 영 점 영 영 영 영 영 영 영 일 공 퍼센트가 되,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진짜 안 나와. 그 블레이드 어벤져가 확정이니까 다크 블레이드 어벤져부터 누르고 나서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십오만 다이아 추가로 지금 충전 중입니다. 오늘 그래비티 캐릭에 총 들어간 게 육십오만 다이아예요. 지금 육십오만 다이아. 거래소 거도 못 사는 게 뭐냐면 다이아 판매, 판매상들이 다이아를 안 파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없어요. 다이아가 없습니다. 캐릭 서버는 다이아가 하나도 없어요. 못 구해요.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있어. 촌, 촌이랑 그래비티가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건 뭔 지금 뭔가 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형님들? 큰아들 캐릭 같은 경우에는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이거 한 개예요.
투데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다크 블레이드 어벤져 이거 하나만 끝이에요. 신화 스킬은 근데 진짜 형들 힘들다 봐요. 만대형 준비 미리 해놨지. 이것도 제가 볼 때는 캐릭 오섭은 경쟁률 심하겠죠, 이거? 그러면 제가 하나 더 하겠습니다. 저번에 그런 일이 있었죠, 형님들. 저번 스킬북 뽑기 할 때 제 친구 랑읍이, 랑읍이라고 있는데 랑읍이가 이런 걸 했습니다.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암흑기사 스킬 다크 언데드 못 뽑았죠. 원지야 창만 띄워놔도 알아서 수, 수량 추가 되는데 라고 하시는데요. 랑읍이가 그러다가 조졌어요. 설레발 존나 까고 있다가 가만히 있다가 랑읍이 조졌, 랑읍이 조졌습니다. 랑읍이. 절대 뛰어놓으면 안 됩니다. 그러다 조진 거야 그때.
I'm that bad type, make your mama sad type, make your girlfriend mad type, might seduce your dad type.
뭐야? 안 되잖아, 이 와, 나 어이가 없네, 진짜. 눌러야 되네, 아, 씨.
오늘 이 스킬로 인해서 캐레 오서 판도가 바뀝니다. 다크스턴 어벤져를 어디서 많이 가져가느냐, 다크 언데드를 어디서 많이 뽑느냐, 이거에 대해서 오늘 캐레스 판도가 바뀔 수 있어요. 개인적인 바람은 우리열에서 최소 두 개, 세 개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중립에서 두 개 정도. 너무 욕심인가? 아니에요. 할 사람 많아요. 지금 볼까요? 암흑기사 봅시다. 스킬 뽑을 사람 최경만 캐릭 있죠? 랑범 캐릭이 이번에 신화도전을 갈까, 갈 것 같기도 하고, 맞죠? 랑범 캐릭이 신화 스킬을 뽑아버릴 수도 있어. 큰아들 캐릭은 이미 있고, 그리고 우천이 형도 스킬 도전하고요. 우천이 형 그래비티 두 명이지, 허리까지 세 명, 용하더도 하겠죠. 용하더. 근데 만더 형이 이, 이 캐릭도 이거는 지금 정리하고 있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만더 형님이 큰아들 캐릭을 산 거거든요. 그래서 만더 캐릭에다가는 안 하실 것 같은데, 만더는 패스 일단 시키고, 적혈에 보면은 에이치오티 캐릭도 내놨다고 했는데 에이치오티 캐릭을 내놔가지고, 근데 에이치오티 캐릭이 다크스턴 어벤져가 있어요. 이 캐릭은 있으니까 모르겠고, 기르 이 사람도 열심히 하고, 태 곰돌이 형이 은근히 은근히 이런 거 잘 뽑더라고. 밑장 빼기 해가지고 쓱 하는 거. 센터 캐릭은 이번에 팔린 거로 들었습니다. 중립으로 갔다고 얘기 들었고, 이 형님도 이거 좋아해요. 병기 형님은 제가 볼 때는 이 형님 복구비만 모아가지고 돌렸으면 다 뽑았어. 응? 병기 형님, 이 형님 진짜로 죽은 복구비만 모아가지고 뽑겠잖아? 다 나왔어요. 이 형님은 미스터리 카드 갖다가 아트 나오시는 분인데, 아, 이, 이분 진짜 대단합니다. 병기 형. 일 퍼센트의 사나이. 그래도 전투는 다 나옵니다. 그런 말이 있죠. 개철형이 총알이라고. 어? 개철형이 만약에 촌 캐릭 갖다가 총알을 쏘면 병경은 나가요. 거길로. 총알입니다. 총알. 그리고 죽어요. 박혀서. 적혈 갑옷에 박혀가지고 죽어있습니다. 진짜. 근데 근데 진짜 전투 빠짐없이 다 나와요. 정말로 다 나와요. 빠짐없이 전부 다 나와요. 대단하신 분이에요 진짜. 근데 문제는 항상 박혀있다는 게 문제긴 한데, 중립혈 쟁이 지금 정의랑 용혈이었나요? 엄청 활발한 정, 징이 있어요. 어디 맞나? 용이랑 정의였나? 이쪽에서도 지금 도전, 도전할 수도 있어. 하도 지금 엄청 싸우고 있기 때문에. 맞죠? 용이랑 정의인데 캐릭을 막 사들이고 있더라고. 정의, 정의인가 용이에서 서로서로 지금 라인에서 나온 캐릭들을 가져가고 있어요. 저기서 중립들 싸움 이기려고 라인에서 접는 캐릭들 다 사가. 대단합니다. 멘트 뜨는 게 얼마큼 빨리 뜰지. 물론 지금은 이제는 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초반처럼 막 하지 않을 것 같은데, 서브 초반에는 얼마큼 미친 서버였냐면 한 시 땡 치면 십 분 내로 모든 게 다 끝났어요. 전설템이고 미스터리 카드고 뭐고 전부 다 끝났어. 십 분 내로. 지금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번에는 스킬도 보시면 할 게 많아서, 그죠? 그리고 수량도 이번에 전설이 다섯 개씩이야. 여유 있을 것 같아. 무슨 전설 스킬 뽑는데, 야, 전설을 다섯 개씩 풀어버리면은 빨리 돈 써서 니네 배워 이거 같은데. 대신 이 영웅, 영웅 스킬 리로드랑, 근데 법사들도 여기 할 게 많아요. 디스에다가 Disintegrate Ancient에다가 앱솔까지 있어. 법사는 할 거 존나 많아. 총사 캐릭에서 이거 누구누구 배울까 이번에? 아! 저 캐릭 그거 없지 않아요? 그 캐릭 그 누구냐? 신총 캐릭 없지? <gasps> 야, 저 캐릭 이거 배울 사람 많구나. 천 캐릭은 있잖아요. 저 캐릭 다 배우겠는데 저거? 신총 신총이 하나 배울 거고, 리로드 말고요. 스턴을 말하는 건데 빵아, 마피아. 적혈이 만약에 스킬들을 이빠이 뽑아간다. 그럼 저희는 잘못돼요. 저희는 진짜 할 게 없어요. 반대로 우리 쪽에서 스킬을 많이 뽑는다. 그럼 진짜 적혈 뒤져요. 이제 육 대 사에서 반대로 뒤집히는 상황이 나온다. 뒤져 진짜 그냥. 그놈의 판도 바뀐다. 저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저 캐리어스 처음 왔을 때 뭐라고 했어요? 니네 필드보스도 참 못 먹어. 이 서버 이미 끝났어. 원재야 지랄하지 마. 너 별것도 없네. 첫날부터 왔는데 로그인 하자마자 무슨 별것도 없네 이렇게 욕하고 있어. 저런 애들 목줄. 지금 너 몰라? 캐리어스를 지금 안 보시나 본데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 알고 하실 말씀이에요? 지금? <laughs> 어, 지금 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알고 하실 말씀이십니까? 밀리니까 대기업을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생겼어. 어, 너무 감사해요. 처음에 어느 정도 맞을 때, 맞을 때는 아이고 통쾌하다 이 새끼야, 원재야 똑바로 하지 이러다가도 하도 처맞으니까 불쌍한가 봐. 동정심이 생겼나? 응원을 존나 해주고 있어. 혈 다이아손 안 돼요 형님들. 아까 저 방송 처음 켰을 때 잘못 썼다. 아! 오늘은 템 나와도 절대 흥분하지 않을게요 제가. 절로 가! 절로 꺼져! 월계동 가라고 절로! 야, 딴 데 가 너. 부정타 이거 가자마. 딴 데 가. 딴 데로 가라고. 지금 여기 있지마. 야, 딴 데 가. 여기 야 여기 야 내 존이야. 딴 데로 가라고. 딴 데로 가라고. 야! 동생이야 동생. 아 제발 나와라. 와 존나 떨린다. 제발. 천천히 되겠는데 이거? 미친 서버다. 야 천천히 할래 이거. 잠깐만. 자 미친 서버다. 씨, 이게 서버냐? 야 가자. 제발 가자! 아, 세 번 실패. 허리 뽑았다. 아 제발 진짜 제발. 아 와, 씨발, 안 줘, 이거. 하, 씨. 와, 왜 안 주는 거야? 아, 미쳤나봐, 이거. 두 개, 그냥 누를게. 와. 와. 아이, 씨발, 이게 말이 되냐? 아니, 이게, 씨. 멘탈 나간다. 서퍼, 허리, 최종병기, 치우천, 그래비티. 아니, 안 나와. 심지어 총사 스킬도 지금 아무도 안 뽑았어. 신총 캐릭 돌렸어요? 신총 몇 번 돌렸는데? 이 정도면은 씨발 오서브 지금 장난 아니야, 이거. 야, 이게 말이 되냐?